오.
오늘 프리쇼에서 예상이 됐던
뭐 이미 화제가 좀 많이 되고 있고 탱커 상대로도 또 괜찮다 보니까 준비를 했던 것 같네요.
예, 그렇습니다. 카드가 남았는데 아직 뭐?
여기서
근데 라칸 같은 게 나오면 카이사 신짜오와 시너지는 좀 더 좋은 편이거든요.
맞아요.
좀 더 큰 그림을 생각을 했네요.
KT 그리고 한화생명 과연 결승에 바로 갈 팀은 어디일지 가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보시죠.
이후 양상을 좀 봐야겠지만 이런 식으로 계속해서 비트는 게 좀 필요하긴 할 거예요. 저는 일반적인 구도로 가면 탈리아 같은 챔피언의 변수가 안 나온다면 KT 롤스터가 좀 많이 어려워 보이거든요. 초중반 단계가.
저 묘한 위치에 꽤 오랫동안 서 있다가 다시 내려옵니다.
네.
알리스타.
그냥 이게 쓱 지나가다가 또 대량 득점할 때도 있어가지고 의식을 좀 잘해야겠죠.
예. 이번엔 또 여기 서 있네요.
이런 거 한번 동선 압박을 해보려고 하는, 그러니까 좀 기다리고 있다가
네.
자르반이 이제 오거든요.
예,
그러면 같이 한번. 이건 진짜 모르겠다. 설마 여기 알리스타가 차려 타고 있을지를.
근데 두꺼비를 어쨌든
예. 먹는 걸 방해하는 게 목적이에요.
혹시 예.
잡는 게 목적이에요.
일단 강타를 뺐고 그 다음에 때리면서 최소 전멸 뽑고.
기착.
변칙에는 변칙으로 대응을 하는 거죠. 진짜 이게 잘 풀리기만 하면 어그로 핑퐁 능력도 탁월하고 애초에 정글이 아니라
이거 퍼펙트 맞는데요. 퇴로 차단해서 뒤에서 때립니다.
한번
네, 이게 너무 세게 맞았고 뭐 지금 당장은 사이온이든 누구든 간에
카스퍼블. 오, 빨간 장갑. 빨간 장갑 한 번만, 한 번만, 한 번만.
일로 와! 아, 원통하다.
아, 네. 조금만 더. 위쪽 제우스. 자, 렉사이는 저렇게 빠져버립니다. 아래쪽에서 첫 킬이 나왔습니다. 뒤로 빼는 모습이었습니다. 본인은 앞서도 생존을 위해서 전멸을 소모한 바도 있고요.
렉사이가 강한 타이밍에
여기서 시간 끌리면 자르 이제
네,
양쪽으로 올 수 있습니다.
친구들이 오면서 그리고 신짜오가 전멸이 없거든요.
예, 왔죠?
그래서 대격변
대각변.
네, 그냥 갇히면 죽어요.
이거 엄청 손쉽게 그냥 끌렸죠?
예, 피터는요.
그리고 안 끝났어요.
피터 한 방.
예.
차!
아, 그냥 깔끔하게 주도권 활용하면서 굴리고 있는 거죠.
한화생명. 예.
하나라도 같이 <laughs> 나눠먹고 하고 싶었을 텐데
네. 아, 되게 하나만 좀 내줘. 근데 여유가 없는지 아래쪽으로 갑니다.
예.
피합니다.
bottom 듀오 간의 주도권 차이가 좀 심해가지고 그렇죠.
아,
제우스가 와서 한번 순차에 돌기도 했었고
예. 버프는 안 돼 한번 쳐줬습니다.
그래도 알리가 조금 멀었던 타이밍에
이러면 1.4. 예, 왔는데요.
예, 그래도 알리도 왔고
밀고 전멸. 아, 이러면 네.
뭐 킬을 못 내긴 했어도 그래도 뭐 뺄 거 빼고 밀어내긴 했으니까요.
아, 그거 맞습니다.
네, 뭐 냈으면 더 대박이었겠지만 그래.
예.
이런 거 하나하나가 소중한 득점이긴 해요. KT 롤스터 조합 입장에서는.
예.
친구들이
만들어 가는
우와!
와요.
거예요.
친구들이 와서
예, 타워 두 방 때려줄 사람.
야,
아 그리고 mana도 없고 다 죽여라.
예, 같이 데려간다?
예. 한 명이라도.
그래서 뭐 그나마 다행이다. 그리고 미드 쪽이나 뭐 반대편 정도에 조금씩 긁을 수는 있으니까.
나름의 뭐 생존기로 이것저것 쓸 수도 있고요. 제우스 한 명 더
그래도 한번
깡통이
왔다.
예.
터졌는데요? 한번 핑퐁하고
어디 옆으로
그래서
아래로
아 이거는 잡아야 돼.
점멸 쓰고
점멸 3초.
이건 잡아야죠.
잡아야죠. 잡아야 돼.
이거 아 정말 말씀하신
벽을 넘고
예.
대로 정말 그러네요.
아 그래도 아직 안 끝났으니까 끝까지 추격해.
예, 아직 안 끝났어요.
탈리아가 와요.
예, 잡자. 아, 길막까지.
추격해. 예, 이렇게까지 턴 썼으면 잡아야 돼.
예.
이게 아마 제우스 선수가 사는 각을 보고 좀 시간을 더 끌려고 했던 것 같아요, 일부러. 근데 이제 상대가 되게 저돌적으로 잘 물기도 했고 최종적으로 전사하게 된 거고.
맞아요. 저거
탈리아까지 안 왔으면 혹시 했었습니다.
원래 저런 플레이가 렉사이 최대 강점이긴 하거든요. 지저분하게 시간도 끌고 막상 투자를 했는데 아슬아슬하게 살아나가는 거.
네.
그래서 잡아서 다행이고요.
그렇죠.
아우, 이것도 한번 붙잡고 싶은데요.
그래도 한번 고
예.
탈진 톳.
와.
오.
자르반이 약간 과하게 들어왔던 거를 응징했죠.
예.
네.
끝까지 추격하면서.
전략적으로 괜찮아 보이긴 하거든요.
네.
위쪽 시야도 잘 밝혀놨습니다. 나름 KT.
단지 먼저 건드리는 건 KT도 좀 리스크는 있다고
단지?
예.
봐서.
네, 치고 있어요.
이러다가
네.
더 아니고요.
네.
그리고 스킬도 빠졌고
그러니까요.
그럼 빼요.
좀 위험하지 않나요?
안쪽?
들어왔습니다.
예, 탈리아 쪽 일단 탈리아 잡고 이게 탈리아가 점멸이 없던 타이밍이었고 먼저 치는 사이에 진영도 약간 뭉치면서 무너졌어요.
아, 피터까지, 호주까지. 예.
맞아요.
자, 전령도 풀고 그냥 이 약 물고 줘요.
아니면 약간 최대한 지연시키다가 엇박으로 한타를 보나요, KT 롤스터?
예. 호주가 앞서서 창을 한번 돌려봅니다만, 예.
라칸이 뒤로 돌기도 하고 눈치는 보는데 예.
렉사이 탔고요.
약간 뭔가 그 한타를 하는 듯 안 하는 듯 포지션 조금 애매하다가 일단 열리긴
네, 싸운다.
안쪽으로 들어가서
했는데 그렇죠.
덕담 진입.
근데
피는 빠졌고요.
덕담 쪽, 덕담 쪽, 덕담, 덕담, 덕담.
덕담 쪽 마크가 되면 이거 위험하지 않나요? 예, 마크가 확실하게 됐고
그리고 BDD도 뭐 데미지 더 넣기 어려운 상황이고요.
아우. 네.
예.
아 방금 KT의 어떤 딜레마가 느껴졌어요. 그리고 KT의 고뇌가 느껴졌습니다. 이거는 뭔가 스틸각을 보는 것도 아니고 한타각을 보는 것도 아니고 아예 안 하는 것도 아니었어요. 그 삼박자가 애매하게 버무려진 느낌이었거든요.
없는 상황에 놓이게 된 거고 그렇다는 얘기는 KT 롤스터가 선택한 전략이 좀 뻔해졌다는 얘기인데
한번 터트리면 터트리면 터트리면.
중간에 한번 끊어주기.
예.
네, 오로라 특유의 핑퐁을 하기 전에 터트렸고 그 옆에 아타칸이 있으니까 그러게요.
잡았어요. 딱 좋거든요.
아 물론 조금 더 보긴 봐야 됩니다.
네, 쳐요. 예.
뭐 잘 큰 오로라를 터트렸기 때문에 전술적으로 되게 유리해진 건 맞고 이건 승부수를 걸만해요 일단.
네. 자, 그러니까 다 와. 아타카나 뭐, 와, 한화생명이 빼나요?
그리고
아 그래서
라칸 궁을 제외하고는 궁이 남아 있어서 KT가 컨디션도 좋았고요.
예.
이건 한화생명 e스포츠도 납득을 한 거예요.
누가 전면시쿨
먼저 덕담이.
와.
아! 네.
전면시쿨인데 딜라이트가 딜라이트 킥 정말 저 들배지기 막 배치기 막 배지기 나오고 하면 <laughs> 난리 나거든요 그냥.
네, 또 들었어요. 또 넘겼어요. 덕담을 플러스 거즈까지 이거 사용 줘야죠 이거.
아니 저 순간 타이밍이 근데 진짜 대박이었어요 지금.
네.
끊거나 하면 모르겠는데 그래도 이런 건 좋아요.
아, 그렇죠.
네.
살았다가 아니라 전면 뽑았다로 봐야겠죠.
네. 그리고 어차피 치면서 좀 보나요?
먼저 네.
일단 스택 좀 장전해 놓으면서 근데 이게 진짜.
네. 그러다가 커즈! 터널 썼고요.
근데 알리스타랑 일단 서로 코르키 너
저게 코르키?
코르키다 발사!
전멸 없지?
와, 근데 이게 순간적으로 카이사 쪽을 다 같이 봤어요.
덕담 체력이
그래도 점멸 없는 코르키가 안 죽었습니다.
네. 아무도 안 죽어 더블 킬 나갔고요.
네.
이러면 비디 장로에 뭐 아니 다 깼는데요.
그리고 이 구도가 되면 비디디도 밀려나게 되는데
비디가 한 명이었.
와!
와우, 이게 한화생명 이게 또 렉사이죠.
한화생명 거의 지금 깔끔한 한타가 되는 것 같은데요?
그렇죠.
그렇죠. 그리고 어차피 한화생명은 상대가 이 장루에서 승부수를 걸 거라는 걸 알고 있었고 카이사 견제가 좋은 조합이었어요.
예, 진격하는데요.
그리고 분명히 미묘하게더라도 상대방 이속이 너무 빠른 것도 변수가 됐을 거예요.
아, 그렇겠죠.
견적을 보기가 그만큼 어려워지니까. 그리고 여기는 그냥 서로
예, 바람의 영혼은 의미가 있습니다. 그러면 카이사 혼자 막아야 되거든요.
그냥 나랑 놀고 있자, 가지 마.
네, 그렇죠. 야, 카이사 보내지만 마. 아,
그래서 같이 그냥
예, 어떻게
결국 막아야 되는데 남은 인원들이 여기를 그냥 막기에는
네, 피터.
카이사 딜각이 안 나오죠.
네, 덕담이
그렇죠.
그래서 아니 이게 오로라가 잘 크니까 그리고 그냥 툭툭 긁는데 너무 아파요.
와, 체력이. 예. 제제.
예.
그래서 마지막에 나올 수 있었던 KT 롤스터의 변수 같은 경우도 오로라 코르키 쪽에서 딜만 넣으면 견제가 끝나는 거였고 마지막 한타가 쉬웠죠.
그렇죠.
한번 뒤로 감 이거.
아, 렉사 이거 조심해볼래? 나 괜찮아?
탈리야 WQ 빠졌고.
탈리야 WQ 빠졌고.
여기 와서 지금 이런 거 그냥 먼저 쌈 보고.
아, 나 점프 해볼게. 점프 해볼게.
나 자리 좋아.
점프 해볼게.
자리 좋아. 아.
야, 짜오 먼저.
짜오 너, 짜오 너.
사이온 내가 맞을게.
야, 코르키만 조심해.
천천히 천천히.
나 맞아, 나 맞아.
홍 한번 더 돼. 얘네 홍 한번 더 돼. 야, 카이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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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카이사.
야, 가자, 가자. 잡았어? 어, 실수했다.
천천히 해봐. 천천히 해봐. 짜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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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짜오. 나 잘만 줘 해.
아.
짜오 끊었어.
어. 쌈 좋아 보여.
짜오 먼저 짜오 먼저. 야, 도현이 형 조심해봐.
쌈 좋아, 쌈 좋았어.
도현이 형 조심해봐.
여기 조심.
어.
사이언 볼게.
사이언 맞아 사이언.
탈리야 잡았지.